안녕하세요. 팔월 십오일 이십육 차 주간 브리핑입니다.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오십이 주죠. 오늘로 계승사업회 주간 브리핑이 이십육 주차입니다. 정확히 반년을 진행해 왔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광복 제칠십칠 주년의 날입니다. 독립운동가분들의 애국정신과 희생정신에 감사드립니다. 이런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남과 북은 서로 대치 상태에 있습니다. 이제라도 미국과 남한 그리고 북한은 전쟁 연습을 멈추고 평화협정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이 한반도의 평화뿐 아니라 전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루빨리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고 이어서 통일의 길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연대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제주 사삼 항쟁을 주제로 한 사삼 창작 오페라 순이삼촌 공연이 무대에 올려집니다. 구월 삼일 토요일과 구월 사일 일요일 이렇게 두 차례 진행되는데 장소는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으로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언제 가봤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laughs> 관람 문의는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감되기 전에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삼복의 마지막 절기인 말복입니다. 아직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지난주 입추를 지나고 이제 말복이 지나면 조금씩 선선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비가 와도 너무너무 많이 와서 많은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입었고 온 나라가 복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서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보시면 어떨까요? 더위와 코로나 재확산에 여러분들 건강에 모두 유의하시고 이번 주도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